2020-2021 시즌을 빛낸 스타들이 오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베스트5는 포지션에 상관없이 이번 시즌 가장 큰 활약을 펼친 5명의 선수에게 영광이 돌아가겠습니다. 베스트5 후보 만나보시죠.
5명의 선수를 발표하겠습니다. 부산 KT 소닉붐의 허훈 선수, 부산 KT 소닉붐의 양홍석 선수.
이어서 올 시즌도 최고의 플레이로 팬들을 짜릿하게 만들어줬던 부산 KT 소닉붐의 에이스 허훈 선수입니다. KT의 양홍석 선수 이번 시즌 국내 리바운드 1위에 오르면서 팀의 부진리를 도맡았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분 좋고 좀 날아갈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이 상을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팀 동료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내년에도 이 자리에서 멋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또 최고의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단장님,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트레이너 형들, 통역형, 매니저 형 정말 감사드리고 이 상의 영광을 팬분들에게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